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건입니다. 찾아왔고요. 자, 여태까지 영상을 안 올린 게 시간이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요즘에 제가 하나님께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거 꺼져라고 소리 나시는 까? 자, 이렇게 이 게임은 일단, 이 게임 일단은, 이 게임은 왜냐면 이거 뭐였는지는 까먹고, 어쨌든 좀비 게임을 해봅니다. 이렇게 점프 점프하면서 잡아줘야지 저 잘 잡아주더라고요. 왜냐면 그래야지 좀비 새끼들을 잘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얼음댐과 불댐이 같이 들어가는 그 얼불댐, 얼불댐, 얼불댐. 얼음댐과 불댐이 같이 들어가서 얼음이 녹고 얼음이 녹는 얼불댐. 그런데 그러면 내가 왜 얼음을 했었냐? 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자, 바로 들어가죠. 바로 시작해줄게요. 체력이 없거든요. 이거 꺼지고 녹화 걸리기 싫어요. 이번에도 저작권 걸리기 싫어요. 저거 옛날에 광고 그대로 썼다, 광고 그대로 나온 거 썼다가 그 저작권 걸렸을 때 그때 저는 유튜브 초보여서 몰랐고요. 뭐 어쨌든 그래서 저 광고 안 볼 거예요. 최대한 광고나 바로 꺼보든지 할게요. 그리고 날라다니는 영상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불댐이 겁나 세갖고 괜찮아요. 연습 때문 3333 들어가요. 네, 그리고 저 요놈들 다, 좀비보, 여좀을 조심해야 돼요. 요즘 걔네 1좀보다 점프력이 겁나게 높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죽어요. 자, 포탑도 개빡치죠. 저 이거 포탑에 수십 번 죽은 적 있어요. 저 포탑에 수십 번 죽은 사람, 수십 번 죽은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핵폐기물까지 해갖고, 독댐까지 들어가죠. 아무것도 못하죠. 이제 살려주죠. 나 뒤지죠. 나 뒤지요. 나 진짜 뒤져. 살았네, 살았어, 살았어. 안 뒤졌어요. 아직 안 죽었어요. 아직 끝 아닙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바로, 뚫림! 연마! 돌림, 돌림판 해야 되는데 주요 스키가 안 시켜줬네요. 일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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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해준 다음에, 자, 그다음 우리 여기서 이걸 할 겁니다. 이게 잠깐 신발을 조심하는 거다. 아니, 2단 이렇게 2단 점프 되는 거네요. 저도 이거 처음 써봐갖고 엄청 길 이상 2단 점프 되는 거고, 저한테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포탑을 하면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잠깐만, 아, 이거 3단 점프구나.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 핫고 베이도 해볼게요. 탄이 저기 맞으면 튕겨나간다네요. 오, 죽을 뻔했어요. 방금 조심하지 않았다면 저는 골로 갔을 거예요. 자, 이건 솔직히 체력 해줘야 돼요, 이거. 바로 이렇게 피해가주면 그 귀찮은 애 쓰는 걸 면할 수 있습니다. 바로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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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쏴주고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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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쏴주고 딱 쏴주고 이렇게 하면 쉽게 깰 수 있지요. 아무것도 못하죠, 좀비. 얘네 그냥 따다다다 디디디디 바보보보 바보보보. 근데 저 자식은 아무것도 할 수 있어요. 저 자식은 아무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숨었다가 쐈다, 숨었다 쐈다, 숨싸를 해야 돼, 숨싸. 자, 근데 저 이미 방패가 있어서 괜찮죠. 저 근데 왜 방패가 발동이 안 되죠? 망했죠, 망했죠. 이거 진짜 레알로 망했죠. 저거 날라다니는 놈들, 네, 가만히 있는 게 아니어서 저렇게 숨어도 쟤는 소용없어요. 쟤는 겁나 똑똑해. 쟤는 AI 구리 중국산인 줄 알았는데 국내산이에요, 얘네. AI 중국, 저거 기계 중국산인 줄 알았는데 중국산이 아니었어요. 저 여태까지 저거 중국산인 줄 알았거든요. 얘는 중국산이, 얘는 중국산이에요. 이렇게 죽일 수 있는 게 제가 중국산 광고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잠깐 일시정지는 거 체력의 반이 깎이죠. 그리고 저는 잠시 동안, 진짜 잠시 동안 무적이 되죠. 한 0.1초 무적된 것 같거든요. 일단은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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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죠. 다른 해준 다음에 제트팩을 얻어야 돼요. 이건 광고로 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보스전이었군요. 저 전혀 몰랐고요.
솔직히 저게 누가 보스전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까? 네, 저만 빼고 다 보스전이라고 생각했다고. 아씨. 오호, 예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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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에헤, 에헤. 됐다, 됐다, 됐다. 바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잘 잡아야 돼요. 이거 잘 안 잡으면 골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가 골로 가는 모습을 보고 소리 지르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게 쏴주고 쏴주고 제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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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끼고. 자, 이거 추가 목숨은 딱 한 번뿐이에요. 아드레날린 겁나게 좋죠. 아들렌 생각보다 좋아요. 제가 아까 전에 겁나게 좋다 한 건 생수였고요. 실수 생수 안 눌렀네. 와, 이걸 피하네. 저 이제 저 한 대만 맞아도 죽어요. 저 거의 한 두 대? 한 두 대, 세 대 맞으면 죽어요. 이건 솔직히 체력 해야 돼요. 이거 안 하면 그냥 인간이 아니에요. 솔직히 저건 해야 돼요. 인간이 아니에요. 저거 안 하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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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피피피 해피 해피 해피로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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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서 능력이 안 되네요. 네, 그럼 가도록 하고. 깜짝아. 이거 스케이트 개새끼. 열심히 잡아줍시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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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2 82. 아니, 이상한 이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저렇게 저렇게 치렇게 파랗게 그렇게. 진짜 한 대만 맞아도 이제 죽어요. 한 대만 맞아도 죽을 뻔했었어요. 근데 이제 안 죽었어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제 진짜로 한 대만 맞아도 근데 이렇게 죽어요. 근데 이건 죽었어요. 아씨, 보스전이야, 너! 아, 보스전이면 제가 열심히 다 했는데 보스전인 거 확인을 못했군요. 제가. 아쉬워. 이건 뭐야? 응, 응, 응. 그 새끼들 합치면 뭐가 된다는 소리야. 아, 어? 아, 이렇게 개새끼들 합치면 계속 개새끼들이 되나, 못생긴 개새끼들이 되나봐요. 이거 여기 어딘가에 음료 다 있긴 한데, 저거 안 사는 게, 그냥 저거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개새끼들, 개새끼들 더하기는 개새끼들, 개새끼들, 개새끼들 더하기는 개새끼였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렐리. 일단 고르는데 시간 많이 걸리니 잠깐 일시정지. 나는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나기 빠이요.